지금 이 영상 그냥 넘기시면 다음 겨울 욕실이 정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노년기 생활 습관과 안전 문제를 연구해온 박성호입니다. 칠십 대가 넘어서도 예전이랑 똑같이 목욕하시는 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위험합니다. 젊을 때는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해도 아무렇지 않았잖아요. 때도 거칠게 밀고 탕에서 벌떡 일어나도 별일 없었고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로 혈관이 젊을 때만큼 탄력적이지 않습니다. 온도 변화에 급격히 반응해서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요동치게 돼요. 두 번째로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집니다. 예전처럼 세게 밀면 상처가 나고 잘 낫지도 않아요. 세 번째로 균형 감각이 예전만 못합니다. 뜨거운 물 때문에 어지러워지면 넘어질 위험이 정말 커져요. 좋다고 믿고 평생 해오던 이 습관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욕실에서 쓰러지는 분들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겨울철 응급실로 실려오는 노인분들 중 상당수가 바로 목욕 중 사고 때문이에요. 혈압 급상승으로 쓰러지거나 어지러워서 넘어지거나 욕실 바닥에서 미끄러져서 크게 다치는 경우가 정말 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도 모르고 계세요. 깨끗하게 씻어야 건강하다고, 뜨겁게 씻어야 시원하다고, 매일 씻어야 위생적이라고 생각하시죠. 이런 생각들이 바로 위험의 시작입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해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욕실과 거실의 온도차가 클수록, 뜨거운 물과 찬 공기의 차이가 클수록 우리 몸에는 엄청난 충격이 가해져요. 이런 충격이 반복되면 혈관과 심장이 버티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매일 같은 방식으로 씻고 계신가요? 며칠 전 상담을 받으러 오신 칠십팔 세 이순자님 이야기입니다. 이순자님은 평생 깔끔하다는 소리를 들으며 살아오신 분이었어요. 집안을 항상 반짝반짝하게 유지하시고 본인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빠짐없이 씻으셨죠. 특히 저녁에는 꼭 뜨거운 물에 몸을 담가야 하루 피로가 풀린다고 하셨습니다. 이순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목욕탕 물이 뜨거워서 김이 모락모락 날 정도가 되어야 제대로 씻은 기분이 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때를 밀지 않으면 찝찝해서 잠도 안 온다고 하셨습니다. 매일 저녁 팔 시가 되면 어김없이 욕실로 들어가서 삼십 분 넘게 뜨거운 물에서 몸을 불리고 거친 이태리 타올로 때를 밀어내는 게 칠십 년 넘게 이어온 루틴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작년 십이월 어느 겨울 저녁 평소와 다를 게 없이 목욕을 마치고 탕에서 나오다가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어지러워지기 시작했답니다.
다리에 힘이 쭉 빠지면서 욕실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으셨어요. 숨도 가빠지고 식은땀이 줄줄 나면서 정말 죽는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다행히 그날 아들이 집에 있었는데 욕실에서 쿵 하는 소리를 듣고 달려와서 발견했다고 해요. 만약 혼자 계셨다면 정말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닥이 미끄럽기도 하고 머리를 다칠 수도 있었거든요. 아들이 백십구에 신고해서 응급실로 가셨는데 다행히 큰 이상은 없었지만 혈압이 평소보다 많이 떨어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면 지난달 연구소를 찾아오신 팔십이 세 김동식님의 경우입니다. 이분은 평생 건설 현장에서 일하셨던 분인데 몸에 밴 흙과 기름때를 씻어내려면 뜨거운 물과 세찬 비누질이 필수라고 생각하고 계셨어요. 은퇴하신 지 십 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작업복을 벗던 그때처럼 강하게 몸을 씻고 계셨거든요. 김동식님은 겨울마다 목욕 후에 어지럼증을 느끼셨는데 처음에는 그냥 나이 때문인 줄 알고 참고 지내셨다고 해요. 그런데 점점 증상이 심해지더니 어느 날은 욕조에서 나오다가 중심을 잃고 욕조 모서리에 등을 크게 부딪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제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끼고 저를 찾아오신 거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순자님은 처음에 정말 억울하다고 하셨어요. 평생 이렇게 깔끔하게 씻으면서 살았는데 왜 이제 와서 문제가 생기냐고, 젊은 사람들도 다 이렇게 씻는데 나만 왜 이러냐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은 정말로 예전이 아닙니다. 칠십 대가 되면 혈관 탄력성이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 체온 조절 능력도 현저히 감소하고 혈압 변화에 대한 적응력도 크게 약화됩니다. 특히 목욕만큼은 젊을 때 기준을 그대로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단순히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안전의 문제거든요. 이런 중요한 내용을 더 많은 분들께 전하기 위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목욕법 중에 당장 멈춰야 할 위험한 습관들을 정확히 짚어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안전하면서도 깔끔하게 씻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 겁니다. 세 번째는 겨울철 욕실 사고를 예방하는 실전 노하우를 공개할 예정이거든요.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칠십 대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목욕 습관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칠십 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목욕 습관, 오늘 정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욕실이 차가운데 바로 옷 벗는 습관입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나요? 갑자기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우리 몸의 혈관이 순간적으로 움츠러들어요. 이걸 혈관 수축이라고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반응이 더 극심해집니다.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이상에서 온도차로 인한 혈압 변화가 젊은 사람보다 삼 배 이상 크다고 나와 있어요. 차가운 곳에서 옷을 벗으면 혈압이 급상승하고 그 상태에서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이번엔 혈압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런 혈압의 롤러코스터가 뇌와 심장을 견디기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넣는 거예요. 칠십육 세 김영호님은 바로 이 습관 때문에 겨울마다 어지럼증을 겪으셨어요. 거실에서 바로 추운 욕실로 들어가서 옷을 벗고 뜨거운 물에 들어가는 걸 반복하셨거든요. 어떤 때는 어지러움이 너무 심해서 벽을 잡고 서 있어야 할 정도였다고 하셨습니다. 목욕 전 최소 이십 분은 욕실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히터나 온풍기로 미리 욕실 온도를 높여놓고 그 다음에 천천히 옷을 벗으셔야 해요. 여러분 욕실은 지금 따뜻한가요? 두 번째, 식사하고 바로 씻는 습관입니다. 이것도 정말 위험해요. 밥을 먹고 나면 우리 몸의 피가 소화를 돕기 위해 위장 쪽으로 집중적으로 몰립니다. 이게 정상적인 생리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때 뜨거운 물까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확장되면서 뇌로 가야 할 피가 더욱 부족해집니다. 서울대 의대 순환기내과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식후 일 시간 이내 고온 목욕 시 뇌혈류량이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나와 있어요. 이 정도면 현기증이나 실신이 일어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칠십사 세 최정남님이 바로 이 경우였어요. 저녁 식사 후 삼십 분도 안 돼서 바로 목욕탕에 들어가시는 게 습관이셨거든요. 배가 부른 상태에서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속이 더부룩하면서도 개운한 느낌이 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목욕 중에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가족이 발견해서 다행히 큰 일은 없었지만 그 후로는 식사 후 최소 한 시간은 기다리라고 제가 권해드렸어요. 이건 정말 꼭 지켜야 하는 원칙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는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보통 밥 먹고 얼마 후에 씻으시나요? 세 번째, 탕에서 벌떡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예요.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우리 몸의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혈관이 확장되고 심박수도 빨라지면서 몸이 이완된 상태가 되는 거죠. 문제는 이 상태에서 갑자기 벌떡 일어날 때입니다. 중력 때문에 피가 다리 쪽으로 쏠리면서 뇌로 가는 혈액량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이걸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 젊을 때는 금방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이 느려져서 중심을 잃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칠십구 세 박춘자님은 바로 이 순간에 넘어져서 정말 큰 부상을 입으셨어요. 욕조에서 갑자기 일어나다가 어지러워서 뒤로 넘어지면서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거든요. 응급실에 가서 씨티까지 찍어야 했고 다행히 뇌출혈은 없었지만 며칠 동안 두통에 시달리셨다고 해요. 나올 때는 반드시 천천히 단계적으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먼저 욕조 가장자리에 앉아서 잠깐 숨을 고르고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면서 벽이나 안전바를 잡고 몇 초간 기다리세요. 그러고 나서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혹시 나오실 때 급하게 일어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네 번째, 때를 밀어야 개운하다는 생각입니다. 이건 정말 잘못된 상식이에요. 때를 민다고 해서 더 깨끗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자연스러운 방어막을 벗겨내는 행동이거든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재생 속도도 느려집니다. 한국피부과학회 연구 자료에 의하면 칠십 대 이상의 피부 두께는 이십 대의 칠십 퍼센트 수준이고 상처 치유 속도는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해요. 이런 상태에서 거친 수건이나 때밀이 타올로 피부를 문지르면 상처가 나기 쉽고 한번 상처가 나면 잘 낫지도 않습니다. 칠십이 세 오정혜 님이 바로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평생 때를 밀어야 깔끔하다고 생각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팔과 다리의 가려움증이 심해지기 시작했다고 해요. 긁다 보니까 상처가 나고 그 상처가 잘 낫지 않으면서 색소 침착까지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너무 세게 때를 밀어서 피부 보호막이 완전히 파괴된 상태였어요. 부드럽게 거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극이 적은 순한 비누나 바디워시로 거품을 내서 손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기만 해도 노폐물과 땀은 다 제거돼요. 여러분은 아직도 거친 수건 쓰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 매일 전신을 씻는 습관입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나오는 기름의 양이 크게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하루만 안 씻어도 기름기가 많이 느껴졌는데 칠십 대가 되면 피지 분비량이 이십 대의 절반도 안 돼요. 이런 상태에서 매일 비누로 전신을 씻으면 피부에 있는 보호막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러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각질이 일어나고 더 심하면 습진이나 아토피 같은 피부 질환까지 생길 수 있어요. 칠십오 세 윤상덕님은 목욕 횟수를 조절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매일 씻던 걸 주 이 회로 줄이고 씻지 않는 날에는 꼭 필요한 부위만 물로 간단히 닦으셨거든요. 그랬더니 겨울철마다 괴롭혔던 가려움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전신 목욕은 주 이 회나 삼 회면 충분합니다. 나머지 날에는 얼굴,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정도만 깨끗이 씻으시면 돼요. 이런 부위들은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니까 매일 관리해 주셔야 하지만 팔다리나 등, 배 같은 부위는 그렇게 자주 비누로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일주일에 몇 번 씻고 계신가요? 이제 왜 목욕 습관이 생명과 직결되는지 충분히 느껴지셨을 겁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큰 사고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칠십 대에게 맞는 안전하고 올바른 목욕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대를 위한 안전한 목욕 실천법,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목욕은 시간부터 제대로 정해야 합니다. 아무 때나 들어가시면 안 돼요. 식사와는 최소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게 기본이고 가능하면 두 시간 정도 띄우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또 너무 늦은 저녁보다는 오후 사 시에서 육 시 사이가 좋아요. 이 시간대는 체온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시기라서 온도 변화에 따른 충격을 덜 받을 수 있거든요. 물 온도 설정도 정말 중요합니다. 뜨겁다는 느낌이 아니라 따뜻한 정도면 충분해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사이가 적당합니다. 손등으로 물을 살짝 만져봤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죠. 김이 모락모락 날 정도로 뜨거우면 절대 안 됩니다. 혹시 온도계가 없으시다면 팔꿈치를 물에 담가 보세요. 팔꿈치가 편안함을 느끼는 온도가 딱 적당해요. 몸을 물에 적실 때도 순서가 있습니다. 절대로 갑자기 몸 전체를 물에 담그시면 안 돼요. 먼저 발끝부터 천천히 적시면서 몸이 물 온도에 적응할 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순서로 조금씩 올라오면서 적시고 마지막에 몸통 부분을 적시세요. 이렇게 하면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를 막을 수 있어요. 탕 안에서는 절대 오래 있지 마십시오. 아무리 기분이 좋아도 십 분을 넘기면 안 됩니다. 가능하면 오 분에서 팔 분 정도가 적당해요. 그리고 목까지 푹 담그지 마시고 명치 아래까지만 담그는 게 좋습니다.
가슴까지 물에 잠기면 심장에 압박이 가해져서 심박수가 불규칙해질 수 있거든요. 탕에 들어가 계실 때도 가만히 앉아만 계시지 마시고 가끔씩 발목을 돌리거나 종아리 근육을 살짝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리 쪽에 피가 고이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혹시 탕 안에서 어지럽거나 메스꺼운 느낌이 들면 즉시 나오셔야 합니다. 몸을 씻을 때는 전신을 다 씻으려고 하지 마세요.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처럼 꼭 필요한 부위만 집중해서 씻으시면 됩니다. 이런 부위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니까 매번 꼼꼼히 씻어주셔야 하지만 팔이나 다리는 물로만 헹궈도 충분해요. 비누나 바디워시를 쓸 때는 자극이 적은 약산성 제품을 선택하시고 향이 강한 건 피하세요. 목욕을 끝내고 나올 때가 가장 조심해야 할 순간입니다. 탕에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욕조 가장자리에 앉아서 삼십 초 정도 숨을 고르세요. 그 다음에 벽이나 안전바를 잡고 천천히 일어나면서 또 십 초 정도 기다리세요. 어지럼증이 없는 걸 확인한 후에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물기를 닦을 때도 문지르지 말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이 하셔야 해요. 특히 관절 부위나 피부가 접히는 부분은 더욱 조심스럽게 말리셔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욕실을 나오기 전에 보습제 바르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목욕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면 효과가 가장 좋아요. 몸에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발라야 수분이 피부에 잘 흡수됩니다. 특히 정강이, 팔꿈치, 무릎 같은 부위는 더 많이 발라주세요. 욕실 환경도 미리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바닥에 미끄러짐 방지 매트가 깔려 있는지, 안전바가 적절한 위치에 있는지 확인하세요. 조명도 충분히 밝아야 하고 비상시 연락할 수 있는 벨이나 전화기가 근처에 있으면 더 안전합니다. 이 모든 걸 한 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너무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오늘은 물 온도만 신경 쓰시고 내일은 목욕 시간을 줄여보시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가시면 됩니다. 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조금씩이라도 개선하려고 노력하시면 몸이 분명히 반응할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이 중에서 어떤 것부터 바꿔보실 건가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단순한 이야기예요. 젊을 때 기준으로 계속 씻으면 위험하고 나이에 맞게 씻으면 훨씬 안전해진다는 겁니다. 칠십 대가 되면 우리 몸은 이십 대와는 완전히 다른 상태가 됩니다.
혈관은 탄력을 잃고 피부는 얇아지고 체온 조절 능력도 떨어져요. 그런데 목욕법만은 예전 그대로 하고 계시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차가운 욕실에서 옷을 벗고 뜨거운 물에 오래 있고 때를 세게 밀고 매일 전신을 씻는 이런 습관들이 바로 위험의 시작점입니다. 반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목욕하시면 어떨까요? 욕실을 미리 따뜻하게 하고 적당한 온도의 물에서 짧은 시간 동안 부드럽게 씻으면 몸에 무리도 없고 깔끔함도 유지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안전하게 씻을 수 있죠. 목욕은 하루의 피로를 푸는 편안한 시간이 되어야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위험한 시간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잘못된 습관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욕실에서 사고를 당하고 계세요. 혈압 급변으로 인한 실신, 미끄러짐으로 인한 골절, 혈관 수축으로 인한 심장 부담까지 이런 일들이 매년 겨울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목욕 습관을 가지신 분들은 어떨까요? 숙면을 취하시고 피부 트러블도 없고 무엇보다 안전하게 개인 위생을 관리하고 계세요. 같은 목욕이지만 방법에 따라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물 온도를 확인하는 겁니다. 손등으로 만져봤을 때 따뜻한 정도면 충분해요. 뜨겁다고 느껴지면 너무 높은 거예요. 두 번째는 목욕 시간을 십 분으로 제한하는 겁니다. 타이머를 맞춰놓고 시간을 지키세요. 세 번째는 나올 때 천천히 움직이는 겁니다. 급하게 일어나지 마시고 단계적으로 몸을 일으키세요. 이 세 가지만 오늘부터 바꾸셔도 훨씬 안전해질 거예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개선해 나가시면 됩니다. 건강한 목욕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조금씩 노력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칠십 대 이후 잠을 망치는 밤 습관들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안 온다고 하시는데 사실 작은 습관들 때문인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수면의 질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목욕 습관을 가장 먼저 바꿔보실 건가요? 물 온도인지 목욕 시간인지 아니면 욕실 온도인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다짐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